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아, 직장에서 퇴근하고요. 음, 먹거리로 아욱국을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 옥상에서 어, 재배한 아욱을요, 어, 이렇게 따봤습니다. 예, 아욱을 이렇게 따왔는데 요거를 어, 한번 아욱국을 한번 끓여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아욱을 어, 따온 거를 어, 손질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씻어 가지고요, 물로다가 자, 이렇게 씻어야 됩니다. 음, 아까 먼저 씻어 놨어요. 씻어 놔가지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깨끗이. 이 아욱을 씻을 적에는 어, 이게 좀 아욱 자체가 좀 미끈, 미끄덩하기 때문에 이 미끄덩한 걸 갖다가 저 소금으로 이렇게 씻어내면은 어, 좀 미끈한 그걸 갖다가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저는 그냥 소금으로 하지 않고 그냥 물로 잘 씻어 가지고 씻어서, 재료는 어, 여기다가 어, 뭘 넣냐면은 된장을 좀 집어넣고요. 된장이 부족할 것 같으면은 이런 쌈장도 괜찮을 것 같아요. 쌈장도 넣고, 간이 좀 안 맞는다 싶으면은 이 고추장도 어, 넣으면은 좀 맛을 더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거기다가 좀 더 맛을 좀 따끈따끈하게 하려면 이 청양고추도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청양고추, 어, 생강, 아, 마늘인가요? 마늘이네요, 마늘. 마늘도 준비를 해봤고요. 건새우, 건새우도 좀 넣고, 파도 넣고, 자, 새, 건새우 재료가 좀 부족한 것 같아 가지고 새우젓을 대신해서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된 재료를 어, 용기에다가 하나 하나 하나씩 준비된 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 재료를 먼저, 아, 이 아욱이 양이 일 인분이니까는 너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된장 아, 한 스푼, 음, 그 다음에 건새우, 건새우를 또 이렇게 넣고, 어, 냄새, 새우 냄새가. 기분에 따라서, 어, 기호에 따라서 된장이 부족하다 싶으면 좀 더 넣으세요. 더 넣고, 음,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준비가 됐죠. 여기다가 자, 이 준비된 아욱, 아욱을 넣, 넣습니다. 넣고 마늘도 집어넣어야 되겠죠. 마늘, 마늘을 이렇게 넣고, 간이 안 맞을 것 같아요. 아까 건새우가 부족한 것 같아서 새우젓을 좀 넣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간이 맞겠지. 간은 된장 자체에서 간이 배어 있기 때문에요. 근데 된장 색깔이 좀 약간 모양이 좀, 그러니까 쌈장, 쌈장도 조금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추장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고추장. 제대로 하는 건가? 자, 넣을 거 다 넣고, 어, 그 다음에, 자, 이제 요거 청양고추를, 청양고추 혼자 먹을 거니까 한 세 개만 썰을게요. 씻어서.
청양고추를 이렇게 해가지고, 청양고추를 통째로 넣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어, 입에 꼭 알맞게 들어가려면 이렇게 잘라서 넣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재료를 다 넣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이 꼭 들어가야 되는 게 물이죠, 물. 자, 이렇게 물을. 아, 물은 어떤 물이냐면은, 아, 맹물을 집어넣으세요. 맹물. 이게 맹물을 집어넣으면 맹탕, 맹맹할 것 같지만은 안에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맹한 맛을 아, 좀 맛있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료를 넣은 다음에 그냥 이걸 통째로 그냥 익히면 안 되니까 비벼주세요. 우리 비빔밥 해 먹을 때 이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삿삿이 비벼주면은 아, 맛을 더 맛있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비빌 때도 그냥 비비면 안 되고 잘 비비십시오. 그러면은 잘 될 겁니다. 자, 옆에 파편 튕기는 거는 이렇게 좀 보기가 안 좋으니까 닦아주시고요. 우리 전쟁이 나면은 파편이 많이 튀기도 하는데 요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 파편은 제거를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재료가 준비된 거를, 어, 이걸 그냥 다 된 게 아니에요. 그냥 먹으면은 이 뭐든지 이 인생도 뭐든지 날로 먹으면 안 돼요. 어, 우리 일하다가도 너 날로 먹냐 그런 소리 듣는데, 예, 도둑놈 심보죠. 날로 먹으면 안 됩니다. 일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예, 따뜻하게 이거를 이제 살살 달래가면서, 어, 이렇게 달래가면서 익혀주면은 되는데, 이게 하다가 뭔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일단 간을 보세요. 아, 간 쓸개 빠진 사람들이 간도 안 보고 먹으면은, 아, 쓸개 빠진 놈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게 간은 된 것 같아요. 간은 됐는데 제일 중요한 게 좀 빠진 것 같아요. 뭐냐면 밥을, 어, 이렇게 찌개에다 먹을 때 이게 이 물이에요. 이게 무슨 물이냐면은 이게 맹물이거든요. 맹물을 좀 더 넣어주세요. 맹물을 넣어주면은, 그리고 한번 간을 보십시오. 간을 보면은 아, 맛이 좀 약간 맹맹한데, 그러면은 또 여러분 요리할 적에 진짜 내가 자신 없을 때 가장 많이 넣는 재료가 뭡니까? 그 라면 수프라고 있거든요. 라면 수프를 넣으면은, 어, 맛이 아주 그냥 기가 막혀요. 근데 저희는 그거에 없으니까 대신에 다시다, 예. 소고기 맛이 다시다를 갖다가, 이거 맛이 소고기 맛나네요. 다시다가 아니라 소고기 맛나. 이거를 우리 지금 맛나, 당장 맛나. 예. 음식도 맛나야 됩니다. 소고기 맛나. 그래가지고 간을 보십시오. 아, 야, 이거 뭐 반 쓸게 다 빠져도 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다시마를, 다시마나 오징어가 있, 아니, 멸치가 있으면 좋겠는데. 자, 요렇게 한번, 이게 음식이 할 적에 사람이 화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뚜껑 열린다 그러잖아요. 아, 뚜껑 열리면은 뭐가 막 개판이 돼요. 그래서 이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뚜껑이 열리면은 안 되니까는 뚜껑을 닫아 주겠습니다. 자, 뚜껑을 닫고, 어, 이 찌개가 바글바글 잘 익고 있는데 한번 뚜껑을 열어보고, 이게 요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어, 보통 사람은 이제 시력으로 탁 보도 알 수 있는데, 사람이 나이가 연식이 되면은 잘 안 보여요. 배는 게 없어요. 그래서 배는 게 없다고 막 들림비고 막 먹으면은 안 되잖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어, 인, 인생 살아고 연륜만큼 맛을 보면은 그 맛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간은 맞는데 이 아욱이 이, 이건 개풀 뜯어 먹는 게 아니라 아욱을 뜯어서 넣은 건데, 한번 익었나 한번 음, 씹어 보겠습니다. 아, 예. 아욱이 연하게, 음, 뭐랄까요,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음, 아욱국을 한번 끓여 봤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 예, 아욱국과 아욱국을 어, 곁들여서 식사하는 거 어떤, 어떻게, 어떻습니까? 자, 맛있는 아욱, 따끈따끈하고, 예, 맛있는 아욱국, 오늘 아욱 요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